아, 아, 안녕하세요. 방송하는 순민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판타지마스터M, 예, 초보자 필수 가이드 일 탄이고요. 일단 맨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초반에는 소나나 오딘, 나타 이 세 개가 이제 필수적이고요. 일단 소나 무조건 키우시고, 보조는 펜리르, 그 다음에 필수로 가시면 돼요. 소나, 오딘, 나타 필수, 그 다음에 펜리르 보조로 필수, 나머지는 큐피트나 기황후, 장산범, 프리그, 판도라 이런 애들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카페 이벤트와 쿠폰을 싹 다 하시는 걸 강력, 강력 추천하고요. 이거를 다 하셨으면은 가방에 들어가면은 저는 이제 사용해서 없는데 박스 같은 게 나와요. 보상으로. 그 박스 같은 경우에 클릭을 하시면 이제 삼 개월 막는 조각은 소나를 뽑으시고, 그 다음에 오 개월 같은 경우는 나타를 무조건 뽑아주시고, 원소 포인트가 모일 거예요. 소환을 했을 때 나중에 여기 원소 포인트가 있는데 원소 템플 들어가서 포인트 교환하면 맨 아래 보면 오딘 있거든요. 이거 오딘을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클랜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에서 요청 조각 눌러갖고 이제 이렇게 본인이 필요한 거 조각 클릭해서 다른 사람에게 달라고 할 수도 있고요. 아레나 상점에서 얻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암 조각, 이제 암흑속성 조각을 얻는 게 있어요. 이런 조각으로 얻고, 원소 포인트 가능한 나타 같은 경우는 신등 상점 조각 구매인데 이게 한 백사십인가 백사십오 레벨인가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아니면은 오 개월 막는 조각 모아가지고 해도 되고, 비담 조각이나 원소 포인트에서도 얻으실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소나, 오딘, 나타, 펜리르 필수로 쓰고 나머지는 여기에서 이제 나오는 거 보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등급 같은 경우에는 일반, 희귀, 정예, 정예 플러스 에픽, 에픽 플러스 신화, 창세가 있고요. 창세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마지막인데 일성, 이성 해가지고 오성까지 있고, 같은 이름의 이제 천신이 일성에 두 장, 이성에 두 장, 삼성에 두 장, 사성에 네 장, 오성에 네 장, 총 열네 장 필요합니다. 이거 오성 찍으시려면 이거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게임 초반에는 무조건적으로 소나를 모아가지고 창세까지 밀어주는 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약 코드 등록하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 메인성에서 왼쪽 상단 내려서 보시면은 시아라고 있는데 S 클릭하신 다음에 인플루언서 등록하시고 여기에다 코드 육십팔 적어서 이제 등록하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성 같은 경우에는 상점이 있어요. 웬만하면 골드로 구매하지 마시고 다이아의 할인 상품이라든가 아니면 아레나 티켓, 보물 탐색권이나 천신 재료나 여유 있는 걸로 구매하는 걸 추천하고요. 비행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있는 천신을 추출해가지고 진급석하고 수정, 소울스톤 이 세 가지를 얻을 수가 있는데, 일반 희귀 같은 경우는 자동 추출로 해가지고 그냥 하시고, 정예 등급이 있는데 정예 등급은 추출하시면 안 돼요. 예. 이 보랏빛 뜨는 게 정예 등급인데 이건 추출하시면 안 됩니다. 보물 탐색 같은 경우는 행운 보물 탐색은 막 하지 마시고 나중에 퀘스트로 이거를 다섯 번 돌려라 몇 번 돌려라 하는 게 있어요. 그때 돌려주시면 되고요. 고급 보물 탐색 같은 경우에는 게임 초반에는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육십 다시 이까지 클리어하면은 보물 탐색판에 이런 곳에 오성 장비가 떠요. 그때 한 개씩 돌리면서 오성 장비가 나오면 천신에 들어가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보면 장비 착용이 가능하거든요. 여기에서 오딘, 나타, 소나에게 착용할 수 있을 만큼 채운 다음에 스테이지 등반하시면 돼요. 그리고 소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고, 우정 소환은 이제 친구 추가해서 서로 치즈라는 걸 주고받으면 되고요. 소환, 소환은 이제 뭐 쿠폰 다 쓰면은 한 삼사백 개 모이니까 엄청 뽑기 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소환 에너지가 있는데 이게 천, 천이 되면 에픽을 누르신 다음에 다른 거 하지 마시고 무조건 랜덤으로 뽑으세요. 랜덤으로 뽑으면은 나타라는 게 나오기 때문에 얻기 힘드니까 나타 얻으시려면은 랜덤으로 무조건 뽑아, 뽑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원소 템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속성을 다 뽑을 수 있는데 웬만하면 빛 어둠만 뽑으시고, 원소 하트 구하는 방법은 이제 아레나 상점이나 시즌 보물 상자로 획득이 가능합니다. 융합신전 같은 경우에는 천신을 조합할 수가 있는데 정예 등급을 갖다가 조합해가지고 정예 플러스, 그 다음에 에픽, 에픽 플러스까지 가능합니다. 이거를 이제 천신 돌파할 때 재료로 사용하시면 돼요. 더 높은 등급으로 할 때 이런 식으로 다 조합해서 만든 거거든요. 이 재료로 사용하시면 되고, 이벤트 알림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에 빨간색 뜨면 들어가갖고 클릭하신 다음에 수령해 주시면 되고, 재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들이 획득한 아이템을 더 높은 등급의 장비로 합성해가지고 이렇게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 무지성으로 하면 나중에 골드 부족해가지고 천신 강화 못하니까 나중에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만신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출전 중인 천신 중에 가장 낮은 레벨로 맞춰지거든요. 여기에 딱 등록을 하면은 내가 강화를 안 하더라도, 그러니까 레벨을 올려서 쓰고 싶다, 다른 쪽에 사용할 거다 그러면 여기에 등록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더 자세한 설명은 공식 카페 공략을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아레나 같은 경우에는 사람, 다른 사람들과 피브이피 하는 곳인데 여기서 모은 포인트로 아레나 상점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한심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면은 골드나 수정, 진급석을 수급할 수 있고요. 심연 보상으로 이제 장비나 천신조각, 다이아를 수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등 보스 같은 경우에는 소원으로 이제 보스를 출연시키면 되고요. 이렇게 출연했으면 여기 이게 차 있는데 도전하면 되거든요. 이걸 해가지고 잡으시면은 천신 조각이나 천신 아니면은 수정 골드 다이아 신등코인 수급이 가능합니다. 통합 서버 전장은 말 그대로 서버별로 다른 서버까지 해가지고 이제 피브이피 해가지고 순위를 매길 수 있는 곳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십이성궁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금 다 깨서 보여드리지는 못하고, 여기를 하나하나 다 깨다 보면은 보상으로 장미를 주는데 이제 성공 상점 가거든요. 여기서 주로 사는 것 같은 경우에는 성물 비급만 구매하시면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성물 고리를 레벨업하는 재료로 들어갑니다. 탐험 같은 경우는 유적지하 감옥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붙으면 이제 전투를 해요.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는데 죽어서 이제 부활을 못한다. 여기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 획득하는 거거든요. 이제 여기는 현장에 수비수 한 명 바로 없애는 거. 못 깰 때 이럴 때 한 번씩 써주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각이나 다이아, 골드 중간중간 이렇게 보상 주는 애들이 있으니까 하시는 거 추천하고, 유적 탐험 같은 경우는 던전 도는 느낌인데 퍼센트지가 있는데 이건 제가 차후에 가이드 영상 공략하는 순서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따로 만들고, 초월의 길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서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에서는 다이아, 골드, 진급석, 그 다음에 원소 하트 이렇게 네 가지를 수급할 수 있습니다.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간단하게 설명을 하는 거라서, 여기서 주의할 점은 보물 탐색 들어가갖고 고급 보물 함부로 쓰면 안되고, 원소 템플 가갖고 빛 어둠만 뽑아야 되고, 상점 가서 아레나 입장권, 그 다음에 진급석 이거 두 개는 필수로 사줘야 되고, 재련 나중에는 원 없이 할 수 있으니까 초반에는 골드가 부족해서 이거 조심하셔야 되고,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프리카TV 즐겨찾기랑 유튜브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